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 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바쳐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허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에도 깊은 잠에서 저희들을 깨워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저희들은 아무 일도 없이 편안한 가운데 한밤을 자고 또 이렇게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찬송하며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오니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연약하기 짝이 없고 초라하기 짝이 없고 그리고 미련하고 우둔하지만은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믿을 수 있는 그만큼의 지혜와 또 그만큼의 믿음을 주셔서 오늘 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이 놀라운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과거에도 그랬듯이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다만 주님께 위탁하고 주의 말씀 따라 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께서 부르시는 날 주님 앞에 가기를 원합니다. 원컨대 주의 손에 강하게 붙들리어 하루를 살게 하시고 순간순간 살아가는 의미를 새롭게 깨달으면서 살게 하옵소서. 멀지 않아 주님 앞에 가야 할 몸이기에 더욱더 소중하게 시간을 보내며 그리고 맡겨진 소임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내 평생 살아온 모든 삶보다 이제 남은 시간은 하루하루 한 시간 시간 주님 앞에 분명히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이제는 주님만을 기쁘시게 하고 살며 또 내 자신을 위하기보다는 이웃을 위하며 보다 더 베풀며 살며 또 주는 기쁨으로 살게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큰 일을 하려고 서둘지 않게 하시고 작은 일을 진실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내게 맡겨준 작은 일을 성실히 행하며 그 속에서 기쁨과 보람을 찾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지게 하시고 듣는 이로 하여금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을 주님께 의탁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6장입니다. 6장, 전도서 3장 1절 3장입니다. 3장 1절에서 10절까지 봉독해 드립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아멘. 예, 오늘 이 본문에 솔로몬의 설교가 있습니다. 그는 지혜의 왕이요 또 한평생을 지혜 가운데서 살았습니다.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고 가르치고 그리고 또 그것을 맨 마지막에 있는 지혜를 다 종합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모든 것이 기한이 있다, 때가 있다 하는 것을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때와 기한에 대해서는 철학적으로 생각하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때라고 하는 것은 직선적이 아니고 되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하나의 사이클로 생각하는 그러한 세계관이 있습니다. 그것이 주로 불교의 세계관입니다. 그래서 빙빙 도는 것이다. 마치 여름이 되고 겨울이 되고 또다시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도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라면 나는 가만히 서 있으면은 제자리에 돌아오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의 철학은 정적입니다. 행동적이 아닙니다. 가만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리면 제자리에 돌아온다, 그런 생각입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세계관은 직선적입니다. 라인, 선입니다. 그래서 적극적이고 행동적이고 창조적입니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나는 때가 있고 죽는 때가 있다. 때가 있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핵심은 10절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하나님이 이것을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장하셔서 이 모든 것에 의미를 부여하고 계십니다. 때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기 몇 가지 깨달아야 할 진리가 있습니다. 때가 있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이 주신 그 기한, 하나님이 주신 때라고 하는 것을 먼저 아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어떤 것도 우리 인생에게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또 확실한 것입니다. 저는 그런 것을 보고 놀랍게 생각합니다. 한평생 그렇게 많은 공부를 하고 깨닫고 많은 일도 했지만은 나이 많았을 때 치매가 오면서 멍청해진 거예요. 그 아이작 뉴턴 같은 분은 세계적인 물리학자지만은 마지막에는 다 잊어버렸어요. 심지어는 자기 나이, 자기 생일도 다 잊어버렸어요. 그 제자들이 찾아와서 제가 누굽니까? 그러면 누군가, 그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렇게 된단 말입니다. 하도 기가 막혀서 선생님 뭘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두 가지는 알고 있지 그러더래요. 하나는 나는 죄인인 것과 하나는 예수께서 내 구주가 되신다는 것, 요 두 가지만은 알고 있네 라고 대답했다는 것 아닙니까? 내 이름과 내 생일을 다 잊어버릴 때라도 이건 잊어버려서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부할 때가 있어서 열심히 공부하고 많은 지식을 머리에 입력시키느라고 애를 쓰지만은 아무리 애써봐도 언젠가는 싹 빠져 지나가면 멍청해집니다. 도리가 없어요. 조금 실례되는 얘기입니다만은 특별히 우리 여자분들 예쁘게 단장하느라고 무던히 애씁니다만은, 그래서 예뻐집니까? 그것도 때가 있는 거예요. 예뻐질 때가 있지 내가 하는 수고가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모든 것이 때가 있다. 시작이 있다. 끝이 있다 하는 것을 언제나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모든 것이 임시적인 것입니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는 과정입니다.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몰라요. 좌우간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걸 꼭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현재라는 시간에 살고 있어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내게 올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 참 묘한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임시적인 것이에요. 것이다. 그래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봐도 그것도 임시적인 거예요. 아무리 좋은 순간도 그 순간뿐이에요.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지나가는 과정 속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지나가지 않는 일은 하나도 없어요. 날 아래 새 것이 없습니다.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런 고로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조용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지나가는 것이니까요. 이제 오늘의 일은 내게서 멀어질 것이고 해결이 될 것이고 또 그런가 하면은 앞에 있는 미래는 내게 다가올 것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경륜 앞에 겸손해야 됩니다. 너무 초라하고 서두르고 다 망한 것처럼 또 다 얻은 것처럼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조용히 기다릴 것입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모두가 다 일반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거로 기다리는 마음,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아주 지혜로워야 합니다. 임시적이고 다 지나가는데 거기서 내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결국은 남는 것은 깨닫는 것이요. 그리고 내 속에 영적인 지식을 점점 더 많이 갖도록 해야 하고 영적으로 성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다 지나가는데 지나가는 중에서 자꾸만 성장해 나가는 그러한 영적 생명력 있는 존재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세요. 가졌던 물건도 없어졌고 돈도 없어졌고 건강도 없어지고 또 가까이 있던 사람도 다 벌써 가고 이렇지만은 그러면서 남는 것은요, 내 영혼의 성장, 내 영적 존재가 더 윤택해지고 넉넉해지고 더 깊은 지혜를 깨닫게 되고 그것만이 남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바로 거기에다 초점을 맞추고 인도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 지혜로운 자는 모든 것이 임시적인데 그 임시적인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 오늘 내가 알아야 할 것, 그것을 깨달아 가는 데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모든 것이 다 지나가는 것으로 말미암아 의미가 없는 것 같으나 오히려 지나가는 일이기 때문에 의미가 있습니다. 순간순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지나가니까 더 소중한 거예요. 우리는 지나가니까 의미가 없다. 그게 아닙니다. 지나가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지혜를 얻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식사하고 뭘 할 때 보면 너무나 얼마나 음식 만드냐고 수고 많지요. 쭉 차려놓고 먹는 순간은 아마 모르긴 해도 한 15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면 또 설거지 해야지요. 예, 그러니까 마지막에는 예, 마지막에는 그저 뭐 격식을 갖추지 아니할 때도 그저 응? 아니할 때는 간단히 먹자. 설거지하기 싫으니까 굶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지요. 단 5분을 차려놓았다가 예, 다시 치워도 그 순간이 중요한 거예요. 거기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단 5분을 차려놓았다가 치울 것이지만 예? 잘 차려놓고 먹고 잠깐 지나가는 일이기에 더 중요하다. 예? 모든 것이 지나갑니다. 모든 것은 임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허무하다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소중합니다. 여기 보니까 이런 재밌는 얘기가 있잖아요. 8절 보세요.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느니라. 예, 나는 여기서 한 말씀 생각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자녀들을 키우느라고 얼마나 애를 써요? 그래 긴 자리 마른 자리 갈아 누우면서 얼마나 정성을 다합니까? 그러나 그것도 때가 있는 거예요. 예? 그 때에 맞춰서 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이들 이쁘다고 해서 뽀뽀해 줍니다. 그러면 좋아해요. 그러나 그 때가 있지. 예? 아이가 커서 대학 다니는데 뽀뽀하겠어요? 그건 안 되지요. 안을 때가 있고 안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문제입니다. 예? 결혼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부모를 떠나 아내와 합하여. 그게 가정, 이게 가정입니다. 부모를 떠나야 가정이에요. 예? 부모를 안 떠나는데도 문제가 있지만은 또 안 떠나보내겠다고 하는데도 문제가 있어요. 가까이 있든 멀리 있든 마음으로는 이제 다 떠났어요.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아이들 다 떠내보내고 허무하다. 왜 허무해요? 그걸 허무하다고 생각하면 안 되지요. 그래서 안을 때가 있고 멀리 할 때가 있고, 이건 오히려 사람보다 동물이 잘해요. 동물이 자기 새끼 때에는 얼마나 사랑합니까? 그렇지만은 조금 크면은 딱 물어버려요. 가까이 오지 말라고. 예? 그래 내보내잖아요. 우리 사람들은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혼란스러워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때가 있느니라 그랬어요. 그게 바로 지혜입니다. 그렇게 사랑스럽게 가까이 두어야 할 때가 있는가 하면 멀리 할 때가 있어요. 예? 박절하게 내보내서 그로 하여금 세상을 바로 경험하게 해야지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내보낼 수 있을까 하다가도, 예? 군대도 내보내고 여행도 보내고 장가도 보내고 뭐 시집도 보내고 그런 거 아닙니까? 보내야지요.
보낼 때는 보내야 되고 끊을 때는 끊어야 되고, 내가 떠나야 될 때는 세상도 떠나야 될 것 아닙니까? 이것이 인생이요. 그런 거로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기독교 정신은 그게 아닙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의해서 지나갑니다. 그런 거로 계속적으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운 의미를 갖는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순간순간 마다마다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단 5분입니다. 단 1분 통화라도 소중한 거예요. 그 하나하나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생각하고 지나가야지요. 잠깐이니까 버리자. 이건 아무 의미가 없다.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 여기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지혜로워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아시는 여러분, His part and our part. 내가 할 일은 내가, 하나님이 하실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까지 건방지게 이래라 저래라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보세요. 내가 씨를 뿌려요. 김을 맵니다. 그건 내가 할 일이에요. 하지만은 자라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하나님이 내게는 왜 풍년을 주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오늘은 비가 와야 되는데 안 옵니까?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항의할 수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내가 할 일이 아닙니다. 예. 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 아플 때가 있잖아요. 아플 때 우리가 약을 먹습니다. 모르긴 하지만 여러분들 서랍에 보면은 약봉지가 많을 거예요. 왜 그래요? 먹어야 할 것 안 먹는 거예요. 그 약이란 것은 먹으라고 하는 건데 먹어야 됩니다. 특별히 항생제 같은 것은요, 항체를 만들기 때문에 사흘을 먹어야 된답니다. 의사의 말에. 예? 사흘을 규칙적으로 먹어야 거기에 따라서 항체가 생기는 건데, 병이 낫는데, 우리는 초조해가지고 한 번 먹고 안 나으면 또 딴 병원에 가고, 또 한 번 막 주사 맞고 안 되면 또 딴 병원에 가고 이러면은 그 의사들이 그래요. 의사들이 말이 너무 실망하다는 거예요. 실망스럽다는 거예요. 치료하고 싶지 않대요. 왜요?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리지도 못해. 몸을 칼로 쬐으면 말입니다. 쬐으면 꼬매지요. 꼬맸으면 기다려야지.
적어도 며칠 동안 기다려야 붙는 거 아닙니까? 약도 주고 꿰매기도 하지만 병이 낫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 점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 우리가 공부도 하고 수고도 하고 노력도 하고 땀도 흘리고 씨를 뿌리고 하지만은 그 결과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도대체 어디로 가고 있는 것입니까? 그 방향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예요. 그 과정도 하나님이 인도하셔요. 그 과정 속에 내가 오늘 처하는 현재라고 하는 여기에 패턴이 있어요. 여기 표본이 있어요. 요게 현재 요게 살고 있는 거예요. 요게. 그런데 요 시점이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영원에서 영원으로 치닫는 그 사이에 현재라고 하는 그 시점, 그 조그만한 점에 내가 있는 겁니다. 요 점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진지 몰라요. 그래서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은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그런 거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루 한 시간 한 시간이 소중한 거예요. 그렇게 그 의미를 창조해 나가는 그 생활이 돼야 할 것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